전국 원로(은퇴)장로연합회 제삼십 회기 제일 차 실행위원회를 이렇게 함양군 서상면 서상교회당에서 정시간에 시작할 수 있게 해주신 것 참으로 감사합니다.
장로님들 함께 모여 금년 한 해도 코로나십구가 아직 종식되지 못한 상황이지만 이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일 년에 한 번 가장 큰 행사로 두고 수양회를 하는데 하나님께서 작년에는 못했지만 올해는 기어코라도 좋은 장소에서 전국의 원로 은퇴 장로님들을 모시고 함께 은혜로운 행사를 진행할 수 있도록 준비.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인데 아마도 어, 우리 어, 목사님께서 이렇게 또 띄워, 말씀을 띄워주시니까 어, 여러분들이 아마 어, 같이 저, 제가 한 줄 읽고 또 여러분들이 같이 읽고 이게 에, 조금 본문이 깁니다만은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하겠습니다. 그때에 유다 자손이 길갈에 있는 여호수아에게 나아오고 어, 그니스 사람 여분네의 아들 갈렙이 여호수아에게 말하되 여호와께서 가데스 바네아에서 나와 당신에게 대하여 하나님의 사람 모세에게 이르신 일을 당신이 아시는 바라. 나와 함께 올라갔던 내 형제들은 백성의 간담을 이 세상에 무거운 짐진 자 모두 주 앞에 나오라. 그 놀라운 은혜를 받아서 마음의 평안을 얻으라.
탈무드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나이, 노인은 나이가 많은 사람이 아니라 꿈이 없는 사람이 노인이다. 비록 나이가 많아도 꿈이 있는 사람은 노인이 아니다. 여러분은 비록 나이가 많다 할지라도 꿈이 있기 때문에 결코 노인이 아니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첫 번째, 하나님을 뜨겁게 사랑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 그렇구나. 이 하나님 사랑은 나이와 상관이 없음을 여러분을 통해 제가 다시 한번 깨닫게 되었습니다. 또한 아직 할 일이 남아있기 때문에 행정적으로 은퇴, 칠십 세에는 우리가 행정적 은퇴이지만 주님 부르실 때까지 사명이 있기 때문에 이와 같이 정말 원로 장로를 통해서 전국적으로 연합회 활동을 볼 때에 아, 아직도 사랑하는 장로들에게 사명이 있기 때문에 이, 이 일을 감당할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오늘 본문의 배경은 여호수아가 요단 서탄 건너 가나안 땅 아홉 지파 반을 분배할 즈음에 일어난 사건입니다. 갈렙이 유다 자손들과 함께 여호수아에게 모세가 자기를 주기로 한 약속의 기업을 줄 것을 요청합니다. 그래서 해부를 얻는 장면이 오늘 본문에 소개되고 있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죄악과 저주를 청산하여 주시옵소서. 땅 중에서 이 민족을 사랑하사 온 땅에 하나님의 복음과 은혜와 평안이 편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오랜 역사 동안 하나님께 예배하지 못했던 이 민족에게 복음을 주시고 번역케 하시고 이제 성령의 역사로 말미암아 전 세계가 열방을 향해 복음을 증거하여 달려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국교회가 하나님의 말씀 중심이 되어 세상의 길을 개척하여야 될 것을 교회가 그 길을 잃고 있습니다. 교회가 복음으로 세상을 바로 이끌어 가지 못하고 오히려 세상의 문화가 들어와 교회의 본질을 흐리고 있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깨어 있어 주님 말씀을 알기에 힘쓰게 하시며 각자의 삶을 말씀에 비추어 바로 세워가게 하옵소서.
부부 수양회를 꼭 할 수 있도록 하나님의 역사가 함께해 주시옵기를 원하고 바랍니다. 이를 위해 수고하는 회장님을 위해서 모든 임원들과 우리 회원 한 사람 한 사람의 마음속에 성령의 하나님의 신의 역사가 함께하여 주시고 열심으로 기도하고 하나님이 이 모든 것을 이루게 주실 것을 믿고 의지하면서 우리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자들이 되게 하시고 준비하는 자들이 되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기를 원하고.
우리에게 건강 주셔서 이 아름답고 좋은 예배당에서 실행위원회를 개회하신 것은 하나님께 먼저 감사를 드립니다. 특별히 또 장소를 허락해 주셨고 또 생명의 말씀해 주신 우리 목사님과 또 아울러서 반주까지 주신 우리 사모님에게도 함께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무한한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내주, 교통, 위로, 충만하심이 전국 원로 은퇴장로 연합회의 회장님과 임원들과 회원들 위에 저들의 생업, 가정, 자녀 손들과 하는 모든 계획들 위에 또한 우리 대한민국과 온 세계 위에 지금부터 영원히 항상 있을지어다.
뜻을 같이 하는 우리 모두가 다 함께 하여 주시고 하고자 하는 일에 방법이 있을 줄로 믿습니다. 아무리 환경이 어렵고 열악한 일들이 많이 일어난다 할지라도 뜻이 있는 곳에 길이 있음을 믿고 우리 모두가 다 마음과 뜻을 모을 수 있는 이 귀한 회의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반갑습니다. 열한 노회에 서른세 분이 참석하셨습니다.
오늘 결정사항이 아니고 우리 임원에서 한 번쯤 이렇게 살펴보았습니다. 그런 내용이고, 그런 그 내용에 대해서 다 이제 기회가 주어진 대로 정식적으로 한번 그럽니다. 그래서
열두 시 반까지 제가 회의 시간을 딱 정해놓고 하겠습니다. 아, 열두 시 반이 되면은, 에, 제가 어떻게 하더라도 그 안에 마치면 괜찮고 열두 시 반 되면은 회의는 다 마쳐야 되는 형편입니다. 그렇게 하시죠. 어, 할 수 없이 이 도시락을 준비를 했습니다. 도저히 뭐 어떤 다른 방법이 없어요. 정말 대단히 죄송합니다. 어, 지금, 어, 이제 아래층에 지금 교육관인데 아래층에 가면, 어, 지금 도시락이 지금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받아가지고 뭐 거기서 드셔도 됩니다. 그 전부 다 뭐,
우리 전국 원로 은퇴 장로회 제삼십 회기 실행위원회를 이제 다 마치게 됩니다. 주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귀한 회기가 되게 하여 주시고 회장이야 모든 주의 종들이 선한 영향력을 끼쳐서 하나님 나라를 잘 보여드릴 수 있는 주의 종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